우리 함께 노래합시다.
야, 저거 형 의식의 흐름이다. 야, 끊지마, 끊지마.
움직이는 모두 그대여.
저러다 이제 컨트롤 비트까지 나오는 거거든?
아, 시, 응?
어?
요,
누가 끊었냐?
요.
핑맨님이요.
아씨, 또 내가 끊어버렸네.
눈치가 완전 터지셨구만.
터졌네, 핑맨이.
디스, 디스크, 디스크가?
<laughs> 아, 아, 이거 근데 진짜 멋사랑 저랑 허리 진짜 안 좋아서 그런 말 하지 말아주실래요?
디스크가? 알겠어.
어?
진지충?
진지충?
아니, 아니, 잠깐 뭐라고요?
뭐가 진지 잡수셨냐고.
진지충?
진지충이요?
진지 잡수셨냐고.
와, 저 진짜 진지충이란 단어를 저한테 쓰는 거 보고 지금 방금 기겁했어요. 와.
와, 그냥 진지충이네.
와, 아버님 선동가 날짜 누구한테 배운 거예요? 저 정확하게 서술해 주세요.
잠깐만요. 잠깐만요. 악어님 진지충이에요?
응? 뭐가?
<laughs> 아니, 방금 멋사가 한 행동과 진짜 다를 바가 없었어요, 진짜. 이거 거의 강압수사였다고요.
뭐가, 뭐가? 야, 뭐라 했어, 멋사가?
아니, 아니, 아니.
아버님, 그냥 말.
아니에요.